자, 두 양수 AB에 대해서 다음 식을 만족시킬 때 다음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일단 요거는 지수 형태로 바꿉니다. 그러니까 2의 A의 <clears throat> 2의 b분의 1제곱이 A의 b 플러스 b분의 a제곱. 자, 얘도 바꾸겠습니다. 자, A의 2b분의 1제곱이 2의 b 마이너스 b분의 a제곱. 자, 여기랑 여기랑 같은 거니까 요 식을 변형을 좀 시킬게요. 자, 여기 b제곱 씌우고 여기도 b제곱. 그럼 얘가 2는 a의 b제곱 플러스 a가 되고요. 자, 여기는 2b제곱, 2b제곱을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러면 a는 자, 분배하면 2b제곱, 분배하면 마이너스 2a. 자, 2의 제곱에 자, 이거 2로 묶어줍니다. 그럼 b제곱 마이너스 a가 돼요. 그러니까 얘를 이제 집어넣는 거예요. 어디다가? 이게 a 자리에. 그럼 2는 a의 2의 제곱에 b제곱 마이너스 a 제곱에 b제곱 플러스 a제곱. 자, 지수 지수 곱하게 되면 2의 제곱에 자, 이게 합차니까 제곱의 차. b 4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 되죠. 자, 그러면 지수 지수 다시 곱해서 2 곱하기 b 4제곱 마이너스 a제곱. 그럼 이제 얘 지수랑 얘 지수랑 같아져야 되니까 이렇게죠. 2 곱하기 b의 4제곱 마이너스 a의 제곱이 1. B 4제곱 마이너스 a제곱은 2분의 1. 그러니까 이게 2분의 1이에요. 로그 2에 2분의 1이 2의 마이너스 1제곱이니까 마이너스 1이 최종적인 답이 되죠.